마이하트 들으면서 뽑아봅시다. 천 포인트만 그래요. 주인공 떠서 좋아했잖아. 감사합니다 했잖아요. <laughs> 이거지? 토토, 스컬, 셀록, 에반, 클로프, 제스킨, 리키, 유리, 제스킨 이성, 가, 바론, 프로스, 토끼. 야, 너 죽을래? 너 지금 웃을 때 아니다. 나 빡친다, 진짜. 리, 나미, 아칸, 푸르나, 캐티, 봉황, 델리카, 자크, 십칠 캔이 와서 오세요. 아, 야, 다 써, 이씨. 개빡치네. 아, 왜 안 주냐고, 나는! 주라고! 다들 잘 뜬다잖아! 아휴. 또 속았다고, 나? 골드요? 이거 자꾸 요번에 그거 할인 이벤트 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 뭐지? <clears throat> 루, 쫄작해서 다 갖다 팔았어요. 음. 놀라게 걔네만 안 나와. 누구지? 혁명당만 안 나오네. 딴 애들은 다 잘 나왔는데 혁명당만 안 나오네요. 삼십팔이야.
저요? 이제 방송하려고요. 그래서. 몰라? 버전 번호가 뭐야? 패션이 어서오세요. 노비드님 어서오세요. 근데 딴 사람들 내 것만 안 나와요. 내가 이런 모집하는 기준이야? 오빠 한번 해볼까? 왜? 하나님 어서오세요. 시몽, 오, 시몽님 이 시간에 웬일이에요? 근데 이거 봐봐요. 어차피 지금 S급 얼마 안 남았어요. 시청자들이요? 요즘 잘 없던데요? 슈티 감사합니다. 헐. 헉! 헐. 아, 시몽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몽님께서 이첼이 힘내라 이첼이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제가 이번 달에는 꼭 환전해서 과금 좀 해서 <laughs> 속공 좀 뽑고 말겠어요. 감사합니다.
온 세상을 환한 웃음으로 채워준 사람, 내겐 오직 그대 하나뿐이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나의 왕자님이죠. 오직 그대뿐이죠.
구체리?
내 삶의 빛이 된 사람.
<laughs> 만체리 아니야, 만체리? 만체리가 최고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일부러 투정 부리고 가끔 반짝이는 애도 내게 항상 져주는 사람.
감사합니다. 삐보 오늘 자요. 많이 피곤해서 자러 갔어요.
맛있는 걸 먹어도 재밌는 영화를 봐도 제일 먼저 내 생각하는 사람 생각만 해도 좋아요.
제발 라이언 하나만 줘라요. 아이, 진짜. 아이씨. 그건 그렇지.
맘이 너무 설레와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laughs> 한 번 더 하면.
내 맘 그대에게 줄게요. 사랑합니다 그대의 마음을
파이널이요? 아, 감사합니다, 시몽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대의 전부
네, 라이언 좋아요.
온 세상을 환한 웃음으로 채워준 사람 내겐 오직 그대 하나뿐이죠.
보석을 뽑을까? 감사합니다. 어차피 에스카 갈 거면은 다섯 번? 한 번 더? 아, 됐다. 여기서라도 뭐 좋은 게 나와라, 제발. 삼, 이, 일, 짠! 아, 장비인가봐. 어떡해. 아니겠지? 장비가 최대라서 저거 나오는 거고 장비 아니겠지? 설마, 설마 사카 장비 아니겠지? 아니야, 장비 아닐 수도 있어. 저게 장비만 저렇다고 하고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야, 보석 아닐 수도 있어. 세나 보석이겠지, 나오면은. 아니, 그게 아니라 장비가 가득 찼는데 아닐 수도 있다고, 장비가 저게. 아니야, 기다려봐. 까고. 삼, 이, 일, 짠! 잘래.